될 정도로.
아, 별 삼?
어, 별 세 개가.
진짜?
그러니까 그냥 해외여행을 기준을 잡을 때 이 가게가 있다.
응.
여기를 가기 위해서 여행을 간다를 기준으로 해도 될 정도로.
아, 제 옷에 왜 그러세요? 에? 아주 막무가내시네. 아주 막무가내셔. 하나 더 먹겠다 이거야 지금? 에? 누가 그렇게 막무가내로 달라고 해? 어?
식당 하는 서울 엄마입니다.
아리야, 내 패딩에서 나와줄래? 따, 따뜻하니? 아리야? 김아리? 아리? 아리? 아리?
엄혼? 엄마한테 혼나고 싶어? 여기 싸버렸네? 다른 개 냄새 나니까 그냥 여기 싸버리네. 음, 어떡할 거야? 어? 이거 어떡할 건데 이거?
계속 <coughs> 계속 모른 척 계속.
누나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? 내 그 바디로션?
어, 바디로션. 이 컵은 어디서 났대?
이게 서아가 준 거야.
헐, 맞네. 서아는 이거 어떻게 알고 진짜 준 걸까?
기억해놨다가 그치. <laughs> 에? 또 만져? 또 만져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아리씨, 형아가 안 와서 놀랬지요? 아리야, 형아 온대. 형아 오고 있대. 걱정하지 마. <laughs> 깜짝 놀랬음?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아리는 참 귀여워. 어? 응? 응? 형아? 형아 온대. 지금 다 왔대. 어, 조금만 기다려. 다 왔대. 보고 싶... 어, 나도 형아 보고 싶어. 아리도. 헐. 뭐? 뭐? 뭐 해줄까, 아리야? 형아 오고 있는데? 어지럽다, 어지러워. <laughs> 헐.
어, 엉덩이 닦아야 된다. 엉덩이 닦아야 된다. <clears throat> 거기 아니라고, 이 강아지야. 거기 아니라고. 어, 어. <laughs>
어깨 주물러 줄 테니까 여기 앉아봐. 위에 거 벗고. 야, 뒤에 떨어지겠다. 어, 발톱.
아리?
나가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무서워. 쳐다만 봐도 싫은가 봐.
나한테 화는 내야겠고 윤희.
아리, 아리.
김아리!
완전 무아 무아지경이야.
아리! 안 돼. 어? 그냥 커플 사진 남기자 이런 건가? 두더지예요?
이록 소마테구나.
어, 하려고 하면 안 하네.
다리와 못 들어서.
몰라.
그러니까 가르쳐 줬다가 아, 영상 찍고 있구나.
어. 저 어디 가냐? 엄마야? 우리를 크게 한 바퀴 돌고 있어, 얘는 그냥. 어, 귀엽다. 화질이 안 좋아도 왜 아리 이 귀여움은 이렇게 화질이 좋게 보이는 것인가? 에? 돌아.
와, 미친.
에? 아리야, 왜 거울로 쳐다봐? <laughs> 아리 혹시 거울 처음 보나?
아니?
<laughs> 쟤 뭐해?
내가 못 견딘 해주면 안 돼?
찢으면 어떻게 돼?
내가 가져야지.
어머 어머 한다. 어머 세상에.
야!
어머 세상에.
하지마. 나와, 일로 와. 이리 나와. 일, 아리. 아리, 이리 나와. 이리 와. 이리 와. 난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어. 자기 일로 와. 어, 영상 찍고 있어? 간식 떨어진 줄 알아? 웃긴 거 보여줄까?
<laughs>
어때, 바닥 찾는 거?
너무 귀엽다. 입안에 있는 걸까 없는 걸까? 아, 있네, 보이네.
아우, 블루베리 향.
아, 귀여워.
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지치즈는 여기 게 아니라 거기 거 아닌가? 피자 스쿨?
응.
근데 그게 없어, 피자 스쿨이. 자기 집에서 검색했는데.
덜덜. 성동에 있는 건가? 음. 어? 어? 왜 빛이 나지?
뭐라?
뭐 하는데?
아, 나 불 안 꺼진 거 아니야? 불 꺼진 거야, 아니야?